자, 여기가 저희가 새로 이사온, 이사온 집입니다. 이 층 구조, 복층 구조로 된 집인데요. 어, 너무 어둡네. 이렇게 시작. 여기는 지금 현관에서 들어와서 왼쪽으로 손님용 화장실이 있어요. 손님용 화장실이 있고, 저희가 여기 앞으로 계속 수리를, 어, 지금 할 계획이에요. 수리를 할 계획이고, 어, 다시 어둡네요. 지금 복도가 보시다시피 연두색으로 칠해져 있고, 오늘은 이 연두색으로 칠해져 있는 벽지를 떼고 새로 할, 새로 다른 색이나 아니면 다른 벽지를 붙일 계획이고요. 자, 보시다시피 바닥은 플리젠으로 타일로 깔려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 집 전체 크기가 구십오 평방미터인데, 제곱평방미터인데 아래층은 사십오, 그리고 이 층에 사십오. 이쪽이 이제 저희 거실이, 로 거실이 될 장소고, 자, 거실 쪽에서 왼쪽 편을 보면 지금 전에 살던 사람이 빨간색으로 칠을 해놓고 갔어요. 여기도 역시 지금 벽지를 뜯어낼 계획이고, 자, 오른쪽으로 보면은 발코니 있습니다. 발코는 생각보다 꽤 넓고, 자, 이렇게 해서 바깥이 내려다, 내려다 보일 수 있고요. 여기는 이 층하고 삼 층이에요. 한국식으로 따지면 이 층과 삼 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자리가 이제 부엌이, 새로 부엌을, 부엌 가구가 들어올 자리고요. 여기 보면 정말 더럽습니다. 타일을 새로 오늘 뜯고 새로 타일을 붙이고 가구를 새로 들일 계획입니다. 이 바닥은 라미나트라는 걸 지금 이제 앞으로 깔 계획이고요. 여기 보면은 어, Abstellraum이라고, 독일에서는 Abstellraum, 예를 들어서 음, 집안에서 좀 보기 싫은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장소, 한마디로 창고죠. 창고가 조그맣게 있고요.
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현관에서, 자, 현관에 들어와서 가운데 현관과 그 다음에 거실, 부엌을 가로막는 한 유리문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왼쪽 편으로는 부엌이 있고 창문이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거실이 놓인 거실이 있습니다. 잠깐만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삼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삼 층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죠. 자, 여기 바닥도 전부 새로 할 계획이에요. 여기는 이렇게 구조가 오른쪽을 보시면 자, 바트가 있어요. 바트가 있고 목욕탕, 욕실이 있고요. 자, 여기도 새로 다 세면도구, 욕조구 지금 다 새로 갈 계획이고요. 역시 여기도 타일인데 타일이 너무 촌스러운 옛날 타일이라 요거를 바닥은 새로 깔고 오른 벽은 색을 지금 칠할 계획이에요. 문도 마찬가지입니다. 문도 너무 낡아서 앞으로 차차 고칠 계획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독일에서는 Kinderzimmer라고 얘기했는데 저희는 애가 벌써 스물여섯이라 다 커서 벌써 독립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저희가 시어머니와 같이 살 계획이라 시어머니가 쓰실 방입니다. 한 십 크바 정도? 십 평방미터 정도 되는 곳이에요. 자, 이쪽으로 가다 보면 거울이 보이고. 자, 여기가 이제 앞으로 저희 부부가 지내게 될 곳인데요. Schlafzimmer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천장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. 천장이 아주 높고요. 자, 여기는 천장에서 네, Schlafzimmer에서 밖을 베란다를 나갈 수 있게 돼 있고, 자, 구조가 약간 특이한데요. 자, Schlafzimmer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. 방이 왼쪽 편으로 있는데 이 왼쪽 벽의 방은 소위 여기서 말하는 Babyzimmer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저희는 이거를 지금 Arbeitszimmer, 즉 저희 남편이 혼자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만들 계획입니다. 자, 이쪽에서도 역시 베란다로 나갈 수 있고요. 아, 이런 비둘기가 벌써 똥을 싸고 갔나 보네. 창문에 비둘기가 똥을 엄청나게 싸고 갔습니다. 바로 닦아야겠네요. 자, 그럼 여기가 이제 베란다입니다. 이쪽도 역시 나갈 수 있고, 창문은 올해 새로 전부 바꾼 것이라 자, 그래서 오늘은 구월 이일, 오늘부터 이제 집 수리에 들어갑니다. 다음에는 박힌 집 모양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